You are my sunshine.
저희 내일 펜션? 뭐 펜션 맞아? 메르센트가? 학교에서 펜션을 갑니다. 1박 2일로. D-1. 여기 알림장인데요. 제가 오늘 학교에서 쓴 알림장인데 1번 준비물, 수영복, 여우로 수건, 세면도구 간식. 그 다음날 7월 9일 아침 수영하고 11시 30분에 학교 도착. 우리 방 인원, 그러니까 저희 방 인원은 표현, 양성원, 박준. 여기서 표현은 친구 5, 양성원은 동생 2였나? 박준 저입니다. 잠자고 봅시다. 잠 오셨습니다. 학교를 공부하고 뭐 방과후하고 다 하고 학교 끝나고 하는 거라다고요. D-Day.
우리 얼마 이제 얼마 안 남았시와요?
안녕하십니까?
빨리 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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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3시 42분이고 4시 정각에 학교를 마치니까 4시에 메르센트 펜션으로 출발을 하스마니스칼라.
이제
고고고고. 안녕하세요.
아니
Surprise, motherfucker.
너 뭔 뜻인지 못했지?
아니, 태양.
이거 보세요. 이거
뭐 필요해?
아니 그거 그
뛰어갖고 놀아.
오카리 나와.
어떤 거?
이제 사말라마도 말라바이 와스미 나 찍고 있는데? 어, 찌빠시니 빠더니니. 왜? 당신은 뭐 하고 있죠?
지금 물을 먹고 이씨 뭘 보려고.
아니 뭔데?
그냥.
이게 왜? 신발이랑 어? 옷밖에 없구만.
아니 알라학과.
아야, 이거 보세요.
왜?
이렇게 면허.
어? 어우, damn. 갤럭시 아니냐? 어, 맞네. 아이폰 됐다. 아이폰 됐다.
아이폰.
아이폰 됐다. 야.
야, 내 폰 봐봐.
야, 설정으로 아이폰. Allah akbar. 동료.
어.
아이리 안돼, 아이리 안돼.
Damn. My brother.
언제 오신대?
Allah.
먼저 가라.
나 먼저 생각해보니까 바로 샤워를 하고 수영장.
열쇠 줘.
예.
아하, 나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따라라라따. Damn. Damn.
근데 안경알. 야, 이거 없으면 진짜 익스프레.
대영.
Damn. Look at my eye. Look at my.
대영.
Damn. 나도.
아씨.
보자. 거짓말 치지 마.
아니, 장기자랑이 뭐냐? 근데 지금 햇반 돌리고 있는데 지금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얼마 안 걸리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냐?
그러니까.
아니, 왔다 갔다 얼마 안 했는데 벌써 장기자랑 7분 전이야.
보자.
밥 뭐 먹으라고? 봐봐, 53분 샹. 아이. 너 혼자 잘 끓여라. 아이, 혼자 잘 돌려라. 다행히 7시가 아니라 8시입니다.
얘들아, 이거 이런 거는 너네 옆에 놔둬. 책상에 있는 것도 여기.
아니면 밑에다 두든가.
밥을 다 먹었습니다.
보자 피자.
Yeah.
아, 이거 알아.
장기 자랑을 가다? 장기 자랑 끝. 뭔데?
그냥 가는 거지.
뭐야, 여자애들 왜 따라가?
그냥. 오늘 못하다.
병신 새끼 아니었잖아.
아, 진짜 야, 성원아.
비포드?
응. 진짜. 아, 진짜 뭐야, 좀 많이 해야 돼.
응. 맛있겠다.
좀 많이 뜯어야 돼, 이 정도.
응.
반쯤도 뜯고.
역시 우리 성원이 오빠 너무 섹시해.
새끼 새끼.
성원이 오빠의 손맛? 아.
더 끓여야 돼.
된다면 내 폰도 좀 챙겨줄 수 있어?
예.
아, 그림도 챙. 어, thank you. 고생. 라면. 아, 맛있다.
안 좋은 거는
입니다.
지옥의 나니가 새끼.
닥치라. Can you shut the fuck up?
육개장입니다.
예수님!
아이씨, 라면 국물 겁나 흘려놨네, 지옷에. 어?
You are my sunshine.
<laughs> 표현이.
You are my sunshine.
저희는 옆에 있는 숙소, 여자애들이 있는 숙소로 몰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12시 5분.
오빠 믿어요. 믿어요.
와, 잠깐만.
야, 너도 사주포행으로 올라오구나. 역시 남매는 남매야.
뜯겠다, 엄마 뜯겠다.
야, 근데 만약에 니네
아, 여기구나, 여기야. 아, 바로 앞에 있었네.
우리 가야 돼, 지금.
야, 이 새끼야.
야, 열어라.
문 열어, 문 열어. 야, 문 열어, 이
문 열어.
문 열어라, 이 새끼야.
아, 니네 살았잖아. 야, 위에 매점 열었는지 한번 가볼래? 가는 게 맞긴 해.
내일 갈까?
내일 갈까?
그럴까? 근데 나 어차피 돈이 없. 불 깜빡이는 거 보소.
진짜로 했어.
문 닫을게. 할머니 꽃밥이 여러분 개편이에요.
짱구.
핸드폰 숨길 거예요. 야, 내 폰 어딨냐? 내 폰 본 사람.
설마.
아까 여기 있던데?
침대 있.
여기 있지 어디겠어 얘들아. 나.
어?
떼요.
갖고 왔나?
뭐 이렇게 기냐?
어.
완벽하게.
떼요.
양미정 너가 엽떡 존나 맛있겠다.
오빠? 오빠?
바이바이.
자, 저희는
그 스페이스 뭐다 그 아 뭐다.
12시 반인데 1호로 돌아가서 1시 정각에 다시 여기로 또 옵니다.
미안한데
야,
화장실 갔다 올게.
응.
오줌 왜 이렇게 많이 가지?
럭바 뭐야? 아, 라이브 중이구나. 일단 건드리면 안 되지.
나 케이크.
재밌다.
왜? 왜? 알았어.
뭐래 뭐래.
30분에 오래.
1시 30분?
피곤하게.
아, 너무 맛있다요. 자나 봐 이거. 전화를 안 받아 이거.
우리는 새벽까지 놀아보고? 야, 우리 3시간 하는 건가?
Allah Akbar.
앉아봐, 앉아봐. 조카 빠큐 신가. 아씨. 가만.
머리카락, 목, 귀, 눈.
아니 메뚜기를 계속 딴딴딴딴딴딴딴. 전화 왜 안 받아? 저 하는
아, 야! 이 가루 이러고 있네.
갸루?
너 가루로 만들어버린다.
조금.
테이야, my brother. 저기야, Allah Akbar. 아유, 수영.
You are my sunshine.
현재 시각 7시 48분. 아침? 아침 뭔데? 저 여자애들이 미쳤나 저.
야, 밥 먹어.
잠 잤는데 빠빠빠 이러고 있어. 씨. 오빠?
얘 영상을 지금 하고 있어?
어, 샤워 중이게.
수영복 입고 있어.
에?
수영복 하고 있다.
응.
이거 양유정한테 줘야 하는데 미스팅.
이 공가 공기 사말라마라마 이 알라후 악바르.
스프 맛있다.
샤워를 다 했습니다.
이제 갈 준비.
나왔습니다. 돼요.